자, 이번엔 십육 번 문제예요. 먼저 n, 이의 n제곱을 대각선의 중심으로 하는 정사각형이 있고 x가 자연수이고 y는 이의 x제곱을 만족하는 점이 세 개가 들어간다라고 얘기했는데요. 어, 대각선의 중점도 그렇고 어, 만족하는 점을 찾는 것도 그렇고 y는 이의 x제곱의 위의 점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요 위에 n이 자연수가 되는 요 한 점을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교점, 즉 정사각형의 한가운데 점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어, 처음 일일 때는 우리가 이의 영제곱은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어, 최소한 점 세 개가 되려면 요렇게 세 개가 들어가야 될 거예요. y값이. x는 그거보다 더 많이 들어갈 수 있는데 둘 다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최소 세 개가 들어가면 가려면 요렇게 되고, 중심에서 이제 y까지 거리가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의 반이기 때문에 두 배를 해주면 한 변의 길이가 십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, n이 이일 때도 마찬가지로 보면 어, 이의 제곱이 한가운데 점이다 라고 생각하면 이의 세제곱, 이의 일제곱이 각각 들어가도록 하는 정사각형이고, 이의 제곱과 이의 일제곱의 거리보다 이의 제곱과 이의 세제곱 거리가 더 길고, 얘까지 들어가게 하려면 이의 세제곱과 이의 일제곱의 차의 두 배가 한 변의 길이가 돼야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근데 n이 삼 이후일 때는 우리가 봤을 때, 그러니까 가운데를 기준으로 양쪽으로 두 개씩 생각을 해서 이의 n, 이의 n 플러스 일, 이의 n 플러스 이와 이의 n 마이너스 일, 이의 n 플러스 이를 생각했을 때 간격이 최소가 되게 하는 걸 찾아야 되겠죠. 최대가 되면 더 많이 양쪽으로 들어가게 되니까. 그래서 우리가 어, 한쪽으로 점점 더 간격이 벌어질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이의 n제곱이 이의 n 플러스 일과의 차와 이의 n제곱이 왼쪽으로 두 개의 간격 차를 비교를 했을 때 결국 왼쪽으로 두 개 간격이 더 작게 나옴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n이 삼 이상일 때는 어, 가운데 들어가는 자기 자신 이의 세제곱, 이의 네제곱보다 왼쪽에 지수가 이 작은 애들의 간격이 간격과의 두 배가 한 변의 길이가 늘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에이엔은 이의 n제곱 마이너스 이의 n 마이너스 이제곱의 두 배가 한 변의 길이가 됨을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수열의 식으로 나타낼 때 요 n이 삼보다 클 때만 이 식을 이용을 할 수 있고 첫째 항과 둘째 항은 이 식을 이용 못하기 때문에 일단 첫째 항, 둘째 항도 이 식이다 라고 했을 때는 에이원이 삼이 나오고 에이이가 육이 나와요. 근데 실제 에이삼은 에이원은 구 크고 에이투는 육이 크기 때문에 이가 크기 때문에 추가를 해주고 계산하면 삼백구십이가 나옴을 알 수가 있어요.